예도24세는 본명을 단도라고도 합니다. 그 기원은 당태종이 검사 1000명을 호위역으로 거느리고 있었다는 데서 찾고 있으며 그 기법은 단편적인 것밖에 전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. 무예도보 통지에 의하면 중원의 호사자들이 있어서 그 기법을 구하려고 널리 했으나 중국에서는 이미 잊어버렸고 조선이 그 세법을 굳게 지켜 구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중국의 고문헌에는 수인씨가 맨 처음 칼을 만들었다고 하고 있고, 관자라는 분은 치우가 검을 만든 것이 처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치우는 동이족으로서 중국에서까지 군신으로 추앙을 받고 있습니다. 사실상 중국에는 검술이 전해지지 않았고 동시에 그 부기 또한 드물다고 관자는 탄식하였고, 모원이도 탄식한 나머지 조선에서 그 결을 구했다고 확인하고 있습니다. 기회로서의 예도는 검법의 기초를 이룸과 동시에 그 다양하고 완벽한 체계를 갖추고 있어서 즉 거정세로부터 횡충세에 이르기까지의 24세법이 있고, 이를 총보로 연결할 때 태아도타세를 비롯한 4가지가 추가되어 28세법이 되어집니다. 그런데 28세법 하나하나에 대개 3가지 이상의 동작이 로 짜여져 있어서 이를 전체적으로 볼 때는 적어도 7, 80가지의 자세 동작이 완결된 춤을 이루고 있다시피 합니다. 즉 부드러움 속에 날카로움이 번득이고 그 기법은 전후 좌우 종횡무진으로 펼쳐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